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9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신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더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천국의 비밀 1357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상숭배는 크게 세 종류이다. 첫째는 자기를 사랑함과, 둘째는 세상을 사랑함과 연관되어 있고, 셋째는 관능적인 기쁨에 대한 욕구와 연관되어 있다. 모든 우상적인 예배는 예배의 목적을 위해 세 종류 중 이것 하나 또는 저것 하나를 가진다. 우상숭배자들의 예배는 다른 목적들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 이유가 우상숭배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모르고 관심도 없다. 그들은 그것을 부정하기조차 한다. 이러한 세 종류의 우상숭배가 데라의 세 아들에 의해 의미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상숭배와 또 아사와 같이 이 선한 왕이 어떤 자질을 가졌는지 알아보고 우리의 현실을 되돌아보고자 합니다. 창세기 11장 26절에는 셈의 계보가 나옵니다. 그 중에 데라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아까 성문서에서도 데라가 나왔었죠. 근데 그의 세 아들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장면은 단순한 가계도가 아니라 인류가 어떻게 우상숭배로 들어가게 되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천국의 비밀 1359, 1360번을 보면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세워진 두 번째 고대 교회는 데라 때 와서 우상숭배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의 세 아들인 아브람, 나홀, 하란은 각각 다른 우상숭배의 길을 상징하며 여러 민족이 그로부터 갈라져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표상적인 교회, 즉 외적이지만 신앙을 보존하는 교회를 일으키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섭리에 의하면은 내적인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외적인 신앙으로 이 주님께서 일으키신 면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상숭배에 우리 인간들이 들어갔는데 그거에 대해서 주님은 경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출애굽기 34장 13절에서 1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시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또 열왕기상 13장 14절에서는 솔로몬이 이 세운 이방 신들의 산당을 요시야 왕이 철저히 없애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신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짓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신명기 29장에서는 17절 18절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민족들의 가증한 우상을 보고 마음이 흔들릴까 염려하는 경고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17장 18절에서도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과 우상을 보았느니라. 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그 마음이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섬길까 염려하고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길까 염려한다 하는 경고가 나옵니다. 이 모든 말씀은 우상숭배가 단순히 나무나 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거짓된 사상과 잘못된 신념에 마음을 빼앗긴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문서에도 얘기했다시피 우상숭배에는 세 가지 뿌리가 있습니다. 천국의 비밀 1357번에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 첫째는 자기 사랑에서 오는 우상숭배, 그리고 세상 사랑에서 오는 우상숭배, 감각적 쾌락을 추구하는 우상숭배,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세 가지는 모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이러한 세 가지를 자기 사랑과 세상 사랑과 감각적 쾌락을 예배의 중심에 놓는 것입니다. 근데 진정한 예배는 오직 주님께만 드려야 하며 거짓된 신념과 원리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오직 주님에게만 헌신되어져야 합니다. 신적 진리로부터 거짓된 신들과 원리들에게로 영적으로 돌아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상숭배적인 예배는 주님에게로부터 거짓된 신들과 거짓된 원리로 영적으로 돌아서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상은 거짓된 사상과 교리를 상징합니다. 참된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예배로부터 사람들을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에게 또 묻지도 않게 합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의 폐해인데요. 천국의 비밀 1357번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은 말씀드렸고요. 그런데 우상적인 예배는 예배의 목적을 위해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또 택하기도 하고 또는 둘을 택하기도 하고 셋 다를 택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상 예배자들의 이제 예배는 이 세 가지 목적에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대요. 그러니까 우상 숭배자들은 그렇게 되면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모르겠죠. 그리고 점점 관심도 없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나가면은 그것을 부정하기조차 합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도 없다, 이렇게 부정하게 됩니다.
이런 세 종류의 우상숭배가 아까 말씀드린 그 데라의 세 아들에 의해서 의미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지난주에는 이 솔로몬의 그 놀라운 지혜에 관해서 나눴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말년에 아주 슬픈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부유했던 솔로몬이 말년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나이가 많았을 때 그의 아내들이 이 마음을 돌려서 다른 신을 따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아버지 다윗과 같은 마음에서 멀어졌죠. 그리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서도 온전하지 못했죠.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고 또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서 여호와를 떠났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까지 말씀하셨는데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경고하셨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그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네가 이 일을 행하였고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라고 열왕기상 11장 11절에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특별히 볼 것이 내 신하에게 주리라 하셨어요. 이 신하가, 그러니까 아들도 아니고 신하예요. 이 신하는 누구였을까요? 여로보암이었어요. 솔로몬의 아들은 아들이 르호보암이 있었는데 르호보암은 유다 왕국을 다스리게 되고요. 또 이 여로보암은 북쪽의 북이스라엘을 왕국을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둘로 나뉘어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르호보암이 그 국민들의 세금을 너무 과하게 매기는 것을 금해달라 하는 말을 듣지를 않고 강하게 백성들 채찍질했어요. 그래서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열 지파가 따로 북쪽으로 여로보암을 왕을 세우고 북쪽에 북이스라엘 왕국을 세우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나뉘게 되었어요. 근데 남유다 왕국은 르호보암 왕에 의하여 아비얌 왕, 그 다음에 아사 왕이 나타났어요. 우리의 오늘 말씀드릴 선한 아사 왕이 나타난 것입니다. 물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나답, 바사 왕으로 이어졌죠. 그런데 남유다에는 선한 왕이 아사 왕이 나타났죠. 아사는 아버지 아비얌이 죽은 후에 왕이 되었는데 무려 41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그러니까 역대하 14장 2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보기에도 아사는 선과 정의를 행하는 왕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종교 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우상들을 없애고 백성에게 하나님을 찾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읍을 견고히 하고 군대를 조직하여 나라를 안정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으로 종교 개혁을 하고 우상들을 다 제거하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일을 백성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성읍을 견고하게 건축하고 군대를 조직해 나라를 안정시켰습니다. 어느 날 강대한 구스, 즉 구스 군대가 쳐들어왔는데요. 침공했는데 그 구스 군대는 에티오피아 군대입니다. 침공했을 때 아사는 어떻게 했을까요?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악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압도적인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이제 강한 군대를 일으켜서 그 군대의 힘도 있었지만은 하나님에게 기도를 한 것이죠. 그리고 압도적인 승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아사는 초기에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나라를 하나님 중심으로 회복시킨 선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우상 숭배를 타파하고 우상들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회복시킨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15장에서는 특히 더 잘 나와 있는데 종교개혁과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받은 선지자 아사랴가 와서 아사를 격려하면서 말하였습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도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고 역대하 15장 2절에서 선지자 아사랴가 대언을 했어요. 이 말씀을 들은 아사는 더욱 담대하게 개혁을 추진했어요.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심지어 아까도 읽어드린 것처럼 자기 어머니 마아가가 만든 우상까지 부수고 또 시내가에서 태웠지요. 그리고 그 어머니를 태우 자리에서 물러나게까지 했어요. 그리고 백성과 함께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맺고 하나님을 찾기로 결심하고 그러면서 나라에 평화가 임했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민족적인 회개와 부흥을 이끈 훌륭한 신앙 지도자였습니다. 그 결과 나라에 평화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유다를 41년 동안이나 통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하다가 이렇게 사람들은 꼭 뭔가 말년에 아쉽게 부분으로 흘러나 봅니다. 그래서 말년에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침략했을 때 그는 이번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 벤 하닷과 동맹을 맺었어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를 책망했습니다. 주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라고 주님을 왜 하나님을 찾지 않느냐라고 책망을 했어요. 그런데 아사는 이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고 몹시도 화를 내면서 그 선지자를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러니까 선지자 하나니를 감옥에 가두었죠. 그리고 말년에는 심한 병이 들었어요. 발에 심한 병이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의사만을 의지했습니다. 그때 병이 들었을 때도 하나님에게 기도하지 않았고 전심으로 나아가지 않고 의사만을 의지했는데, 물론 의사를 의지할 수 있죠. 그런데 적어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안타까운 실수였고, 그래서 성경은 아사에 그렇지만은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41년간을 볼 적에 아사는 그는 평가하기를, 하나님께서 평가하기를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더라 라고 전반적으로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사는 다윗의 길을 따랐고 백성들을 참된 예배로 인도하였으며 좋은 본보기가 된 왕이었습니다. 우상숭배가 만연한 시대에 하나님만을 섬기며 백성들과 함께 신앙을 회복하고자 애쓴 지도자였습니다. 아주 선한 남유대의 지도자였죠. 우상을 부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이었습니다. 특히 백성들이 그 우상을 따르고 있을 때에는 더욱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 우상들을 다 부수고 심지어 어머니의 우상까지 부수고 불태우기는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본보기가 되도록 그 태후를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고, 그러면서 아사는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개혁을 감행하였는데 백성이 또 기쁜 마음으로 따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백성을 다스리는 왕의 아주 좋은 본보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솔로몬 왕은 어땠을까요? 솔로몬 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우리가 들여다보면 솔로몬 왕은 고대 세계에서 아주 강력한 왕국을 세웠어요. 그렇지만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부탁을 듣지 않고 오히려 더 무겁게 다스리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에 그 과중한 세금을 경감해 달라고 르호보암이 왕이 되니까 또 탄원을 했는데 그것을 오히려 듣지 않고 더 무겁게 다스리겠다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백성을 섬기기보다는 더 착취하려고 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게 되었는데 열 지파가 등을 돌리고 북이스라엘 왕국을 세웠습니다. 그 백성들의 반이 르호보암에게 반기를 들었고, 그래서 르호보암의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졌습니다. 그 이후로 두 나라 사이의 갈등은 이어졌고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는 유다를 공격하려고 하였습니다. 이에 아사 왕 때 이제 그랬죠. 근데 아사 왕은 전쟁을 피하고 백성을 보호하고자 시리아 왕 벤하닷과 동맹을 맺어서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막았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평화가 있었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잠시 동안만 아사왕은 백성을 보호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사왕이 세상을 떠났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점점 하나님을 떠나고 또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판이 결국 이루어졌는데, 심판이 찾아왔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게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포로가 되었고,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북이스라엘은 없어졌습니다. 아주 사라진 것입니다. 근데 남유다도 역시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지만은 어땠죠? 바벨론 왕이 그 포로를 귀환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로 귀환시키고 또 성전을 다시 재건하였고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고 결국 로마의 압제하에 들어가게 되고 맙니다. 결국 주후 135년 유대인들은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흩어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남유다도 완전히 흩어졌죠. 그러니까 그 원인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은 그 솔로몬 왕의 말년에서부터 시작된 우상 숭배와 또 그로 말미암은 하나님에게 등을 돌리게 되고 또 자기 사랑과 세상 사랑과 또 세상적인 쾌락의 우상을 세우면서 그 심판에 의해서 나라가 다 없어지고 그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도 흩어질 뻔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로 회복되었습니다. 일제시대에도 저희도 하마터면 나라가 없어지고 또 이게 계속됐었다면은 또 저희 민족 우리 국민들은 다 흩어졌을 수도 있어요. 다 내쫓기고. 그래서 우리도 불순종과 우상숭배로 나가되면 다시 흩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숭배해야지 인간을 숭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만을 숭배하고 그것은 또 하나의 우상숭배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우상숭배와 하나님에게 등을 돌리는 일이 계속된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벨론이나 시리아에게 멸망한 것처럼 우리도 적에게 멸망되고 흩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적의 마음을, 의지를 촉발시켜가지고 의지가 촉발되어서 우리에 대한 심판이 일어나고 우리가 또 우리 민족과 나라가 흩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처벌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아사왕 같은 좋은 왕이 남유다 왕국에 있어서 다윗 왕의 계보가 이어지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까지로 이어져서 비록 로마의 압제하에 있었지만은 그 당시에 주님이 우리에게 탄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은혜죠. 아사왕은 좋은 왕이 되기 위해 백성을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고 또 백성들의 이기심으로부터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 묻기를 게을리지 하지 않았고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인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그 우상 숭배로부터 개혁을 하였고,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도록 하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인도하였습니다. 아까 사람을 숭배하는 것도 하나의 우상숭배라고 했는데 그 사람을 숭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배를 드려야죠. 그 가장 극적인 예로서 그 스베모리 선생님께서 그 영계에서 만난 마리아는 자기를 숭배하지 말고 주님을 숭배하라 하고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또 스베덴보리 선생님도 자신을 따르지 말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교회를 뭐라고 명칭을 했죠? 그래서 새 교회라고 명칭을 한 것입니다. 즉 주님의 새로운 말씀을 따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한 개인을 그 명칭으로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질을 유지하는 것이 선한 왕 아사왕의 본보기인 것입니다. 이 모든 역사 속에는 분명한 영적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우상 숭배와 불순종은 나라의 멸망을 가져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저버린 중대한 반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도 역사 속에서 외세의 지배를 받으면서 흩어질 뻔한 이 위기가 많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로 지금까지 회복되어 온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우상숭배의 길로 돌아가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을 숭배하는 길로 돌아가지 않아야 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 또 세상에 대한 과도한 욕심, 쾌락만을 추구하는 삶, 또 어떤 인간을 숭배하는 삶, 이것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오히려 하나님보다 이러한 것에 더 끌릴 때 우리는 이미 영적인 우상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참된 왕과 같은 선한 삶을 살아야 하고 또 왕들은 선한 왕인 아사 왕을 본보기로 삼아야 합니다. 백성을 돕고 예배를 바르게 인도하고 또한 하나님께 항상 묻고 기도하고 사람을 숭배하지 않고 주님만 높이는 삶, 이것이 아사왕의 본을 따르는 삶입니다. 우상숭배는 단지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공동체에서 우리 마음과 삶 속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가 다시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요즘에 산불이 많은데 껐는데도 그 낙엽의 깊이가 가장 깊은 것은 1m라고 합니다. 그 깊은 데서 산불의 불씨가 다시 살아납니다. 산불의 불씨가 살아나듯이 우리의 이러한 우상숭배는 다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주님만을 중심에 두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우리 공동체, 우리 국가는 결코 흩어지지 않고 주님의 보호 속에 평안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